대한상의에서 신산업 규제 환경 인식조사를 해봤는데요. 어, 신산업에서 규제 애로를 겪은 기업들이 사업 지연이라든지 사업 축소 변경이라든지 불필요한 비용 지출 등 여러 가지 어, 사업 차질을 경험한 것으로 나왔고요. 중소기업 열 곳 중에 한 곳은 어, 사업을 포기했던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샌드박스는 원래 영국에서 어, 금융안정청이라고 하는 에프씨에이에서 어, 핀테크 육성을 위해서 제일 먼저 시작을 했고요. 우리나라는 이천십구 년도에 처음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아이티, 또 제조업, 산업 전 분야에 대해서 이걸 적용을 하고 있고요. 금융위원회뿐만이 아니라 어, 산업부, 과기정통부 여러 부처들이 같이 협력해서 풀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혁신을 통해서 어, 저희가 샌드박스 제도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세 가지 제도가 있는데요. 어, 신속 확인, 또 실증 특례, 임시 허가 제도입니다. 먼저 어, 신산업을 하실 때 어떤 규제가 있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어, 신속 확인을 통해서 어, 규제 리스트를 먼저 만들고 확인을 해드리고요. 어, 실증 특례는 안정성이 염려되는 경우에 어, 제한된 구역, 또 제한된 기간, 또 일정 규모 하에서 어, 시험 검증을 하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임시 허가는 안정성이 확보될 경우에 시장 출시를 우선 어, 허용하는 제도고요. 작년 오월에 어, 대한상공회에서 민간 샌드박스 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일단 저희한테 오시면은 어, 과제별 담당자가 지정이 돼서요. 법률 검토, 또 서류 작성, 부처 협의, 어, 일체의 모든 서비스를 어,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시행된 이후에 어, 샌드박스에서 총 오백구십칠 건의 혁신 과제가 승인되었다고 합니다. 또 투자와 일자리 측면에서도 효과가 커서요.
약 삼조 팔천억 원에 달하는 투자를 유치한 것으로, 어, 조사되고 있습니다. 어, 정부에서 지난해 이월 달에 성과보고를 한 거 보면은 샌드박스 시행 이 년간 약 오백억 이상의 매출액이 증가되었고 또 이천팔백여 명에게 새로운 일자리를 만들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기업 대상으로 조사를 했더니요, 일반 기업 백오십 개사 중에 구십이 퍼센트가, 어, 샌드박스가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라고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또 샌드박스 승인 기업 이백이십구 개사 중에서 또 구십이 퍼센트가 제도 전반에 만족한다고 답변하고 있고요. 어, 대부분이, 어, 굉장히 성공적인 제도라고, 어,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자동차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는 오티에이 서비스가 샌드박스를, 어, 통과했습니다. 또 수소 전기 트럭을 활용한 물류 배송도 지난 이십삼 일부터, 어, 사업할 수 있도록 요소수 없이도, 어, 허용할 수 있도록 샌드박스에서, 어, 해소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비대면 진료 서비스가 대표적인데요. 우리나라 의료법에 의하면은, 어, 모든 환자는 직접 대면하고 그리고 검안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야지 진찰서라는 게 나오게 돼 있는데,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어, 이해관계도 있기 때문에 재외 국민을 대상으로 한, 어, 비대면 진료 서비스를 샌드박스를 통해서 풀었고요. 이를 통해서 계속 이제 비대면 진료를 더 늘려나갈, 어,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과거의 낡은 법제도로서는, 어, 신산업이나 또는 새로운 사업 기회를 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굉장히 개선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고요. 저희가 여러 가지 형태로 지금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국가발전 프로젝트를 통해서 국민으로부터, 어, 아이디어도 청취하고 있고요. 또 소통 플랫폼을 통해서, 어, 제도 개선 사항에 대한 투표도 하고 있고, 여기서 쌓이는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어떤 규제가 진짜 문제가 있고 어떤 규제를 효과적으로 풀어야지 기업들한테, 어, 많은 혜택을 줄 수 있는지 더 연구해서, 어, 정부에 제안하고 여러 가지, 어, 과제들을 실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